방청객 분들 질문 좀 받아가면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마이크 들고 계신데 말씀하세요.
임플란트는 1차 수술을 받고 기다려야 하는데 잇몸과 뼈가 아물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랬는데 기다리지 않고 이를 뺀 날 바로 임플란트를 할 수 있는지요?
아, 즉석에서.
아, 예.
네.
그러니까 즉석 임플란트가 있습니다. 예, 즉석 임플란트, 예, 있습니다.
아, 있긴 있군요.
즉석 임플란트가 있는데 그거는 굉장히 이렇게 선별적으로 선택되어져서 사용되어지는 방법입니다.
예.
예를들면, 즉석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면상에 나오는 것, 이렇게 제가 그림을 보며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사고 같은 거에 당했을 때 치아가 이렇게 부러지고 나서 뿌리는 그대로 있는데 머리 부분만 해당이 없어지고, 근데 뿌리가 있는 그 잇몸의 뼈는 튼튼한데 그 뿌리를 살려서 도저히 그 인공 치아수를 할 수 없는 경우 뿌리는 꼭 뽑아야 되는데 할 수 없이 뽑아야 됩니다.
아,
뿌리를 뽑고 나서 다시 아물기를 기다리면 시간이 아무래도 많이 들어가고, 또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지금 충분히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는 아주 양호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즉석에서 치근을 삽입하고 나서 임플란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1차, 2차 과정이 한꺼번에 가능한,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흔하진 않겠네요.
그렇죠. 예. 흔하지 않고, 흔히 임플란트를 하게 되는 경우는 저렇게 사고로 와서 하는 경우보다 치아를 많이 상실한 그런 경우가 되는데요.
네.
그 잇몸 질환이 많이 걸려 있다든지 그래서 치아를 많이 상실하게 되면 지금 치아를 뽑으면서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는 거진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예,
있긴 있지만 즉석 임플란트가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술은 아니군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예.